경기도 광명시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 청년과 신혼부부가 대상인데 올해 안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윤종화 기자입니다.
광명의 최대 재건축 단지로 꼽히는 철산주공 팔 구단지 재건축 공사 현장입니다. 올 칠월 입주 예정인데 삼천팔백여 세대가 공급됩니다. 광명시는 도시정비 사업으로 공급이 늘고 있지만 집값은 고공행진 중입니다.
서울보다 더 광명이 비싸요 하는 소리를 많이 들을 만큼 광명은 지금 엄청난 핫한 지역입니다.
청년과 신혼부부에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 광명시가 공공매입 임대주택인 행복주택을 공급합니다. 공급되는 행복주택은 백이십육 세대, 철산주공 팔 구단지에는 구십이 세대가, 재개발 일 알 구역과 사 알 구역에는 각각 스물일곱 세대와 일곱 세대가 공급됩니다. 광명시가 광명도시공사에 백오십억 원을 출자했고 공사가 이 돈으로 재개발, 재건축 조합으로부터 임대주택을 매입했습니다. 시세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선에서 청년과 신혼부부 등에게 임대하게 됩니다.
우리 시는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대상으로 팔십육 퍼센트, 주거급여 수급자인 고령자를 대상으로 십사 퍼센트 공급비를 정하였습니다.
신혼부부의 경우 광명시에 거주하면서 이 세 미만 자녀가 있으면 최우선 공급 대상이 됩니다. 철산주공 팔 구단지 행복주택은 이번 달 안으로 모집 공고를 내 칠월부터 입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재개발 일 알 구역과 사 알 구역 행복주택은 팔월쯤 모집 공고를 내고 올해 안에 입주가 가능하도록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OBS 뉴스 윤종화입니다.